안녕하세요 송대장TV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올 시즌 정말 소름끼치고 멋있는 스노우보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, 저희 보드코리아 라이딩팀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국내에서 최고의 라이딩실력을 갖고 있는 보드코리아 라이딩팀의 2분 45초간의 정말 짜릿한 영상 한번 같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해주시면 영상을 만들 때 많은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. 자 한번 보시죠. 네, 2분 45초 동안 시원한 영상 보셨나요? 어, 여러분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트기라든지 뭐, 장비, 아니면, 뭐, 입고 있는 것들, 뭐, 오류라든지, 뭐, 이런 것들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또는 제가 본 영상은 직접 라이더에게 문의를 해서 여러분들의 에대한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p 스